한화의 눈부신 미래, 퓨처스리그에서 꽃피우는 젊은 인재들. 한화 이글스의 이 군도 무시무시하다. 신인 유격수의 3할 타율 돌풍과 함께 23안타 25타점 기록. 6연승 질주로 1위 독주체제 확립. 최근 프로야구계에서 가장 뜨거운 팀으로 떠오른 한화 이글스는 단순히 현재만 빛나는 것이 아니다. 최근 15경기에서 12승을 거두며 1군에서 폭발적인 상승세를 보이는 한화는 미래까지 밝게 빛나고 있다. 그 비결은 바로 퓨처스리그에서 무섭게 성장하고 있는 젊은 인재들에 있다. 이대진 감독이 지휘하는 한화 퓨처스팀은 지난 4월 26일 이천 베어스필드에서 펼쳐진 2025 메디힐 KBO 퓨처스리그에서 두산 베어스를 13에서 8로 격파했다. 이날 경기에서 한화는 홈런을 포함한 12개의 장단 안타를 터뜨리며 상대 투수진을 초토화시켰다. 신인 유격수 배승수, 놀라운 타격 실력 과시. 이날 경기의 가장 큰 수확은 단연 신인 유격수 배승수의 맹활약이었다. 6회 대수비로 교체 출전한 배승수는 홈런을 포함해 2타수 2안타 3타점이라는 놀라운 성적을 기록했다. 특히 7회 무사 1루 상황에서 맞이한 첫 타석에서는 두산의 강속구 투수 이주엽의 시속 140km 직구를 시원하게 받아쳐 좌측 담장을 넘기는 장쾌한 홈런을 터뜨렸다. 비거리 120m를 기록한 이 홈런은 배승수의 시즌 3호 홈런이자 스코어를 9에서 2로 벌리는 쐐기포가 되었다. 9회에도 1사 1.2루 찬스에서 이주엽의 3구째를 정확히 공략해 좌전 적시타로 연결시키며 1타점을 추가했다. 이로써 배승수는 퓨처스리그 29경기에서 타율 3할 2푼 4리, 71타수 23안타와 함께 3홈런 25타점 12볼넷을 기록 중이다. 출루율 .398, 장타율 .563, OPS .9612라는 화려한 성적표는 19세 고졸 신인으로서는 믿기 힘든 수준이다. 덕수고 출신의 배승수는 작년 9월 KBO 신인 드래프트에서 4라운드 전체 32순위로 한화에 지명된 내야수다. 고교 시절 탁월한 수비력으로 주목받았던 그는 한화의 장기적인 유격수 자원 확보 전략의 일환으로 영입되었다. 입단 후 미야자키 마무리 캠프에서 김경문 감독에게 수비력을 인정받았고 현재는 퓨처스리그에서 값진 경험을 쌓고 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수비가 주특기였던 배승수가 프로 무대에서 기대 이상의 타격 능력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다. 올해 퓨처스리그가 전반적으로 타고 투저 현상을 보이고 있다는 점을 감안하더라도 19세 고졸 신인의 타격 성적으로는 놀라운 수준이다. 23안타에 25타점이라는 기록은 단순한 안타 생산을 넘어 결정적인 순간에 강한 타자임을 증명하고 있다.
넘치는 유격수 자원, 한화의 달콤한 고민. 한화는 현재 1군의 주전 유격수 심우준과 다재다능한 내야수 이도윤이 있으며 최근 다시 2군으로 내려간 베테랑 하주석까지 유격수 자원이 풍부하다. 여기에 배승수까지 가세하면서 리그 내에서 가장 풍부한 유격수 자원을 보유하게 되었다. 게다가 오는 6월에는 지난해 퓨처스리그 홈런왕 16개를 차지한 박정현이 상무에서 전역할 예정이어서 한화의 유격수 포지션 경쟁은 더욱 치열해질 전망이다. 다른 신인들의 활약도 눈부시다. 배승수 외에도 여러 신인들이 퓨처스리그에서 빛나는 활약을 펼치고 있다. 3라운드 전체 22순위로 지명된 경기상고 출신 포수 한지훈은 이날 4번 지명타자로 나서 2루타 2개를 포함해 6타수 2안타 2타점의 활약을 펼쳤다. 최근에는 1루 수비까지 맡고 있는 한지훈은 퓨처스리그 18경기에서 타율 2할 6푼 1리, 61타수 16안타, 4홈런 14타점을 기록하며 타격 재능을 유감없이 발휘하고 있다. 또한 좌타 외야수 이민재도 4타수 2안타 1타점 1볼넷으로 세 차례나 출루하는 활약을 보여주었다. 비봉고와 동원과학기술대를 거쳐 11라운드 전체 102순위라는 늦은 순번에 지명된 이민재는 퓨처스리그 28경기에서 타율 3할 2푼 9리, 82타수 27안타와 함께 1홈런 10타점을 기록 중이다. 출루율 .409, 장타율 .488, OPS .897이라는 인상적인 성적을 통해 하위 지명 선수의 성공 신화를 써나가고 있다. 6연승 질주, 북부리그 독주체제 구축. 이러한 젊은 선수들의 활약에 힘입어 한화 퓨처스팀은 지난 4월 20일 KT전을 시작으로 현재 6연승을 달리고 있다. 19승 11패, 승률 .633, 위 성적으로 북부리그 1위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으며 2위 LG, 12승 11패 1무와 3위 고양, 14승 13패, 과의 격차를 3.5경기까지 벌리며 독주체제를 구축하고 있다. 한화의 미래를 이끌 신성들의 성장. 한화의 퓨처스리그 활약은 단순한 2군 성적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 프로야구의 미래는 결국 유망주 발굴과 육성에 달려있기 때문이다. 한화는 최근 몇 년간 신인 드래프트를 통해 유망주들을 꾸준히 영입해왔고 그들에게 충분한 성장 기회를 제공하는 방식으로 미래를 준비해왔다. 특히 배승수와 같은 신인 선수들이 퓨처스리그에서 보여주는 활약은 한화 구단의 스카우팅 능력과 함께 육성 시스템의 우수성을 입증하는 결과라고 볼 수 있다. 수비에 강점이 있던 선수가 프로 무대에서 타격까지 발전시키는 모습은 코칭 스태프의 지도력이 빛을 발한 결과이기도 하다. 팬들의 기대감 고조. 한화 이글스는 올 시즌 1군에서도 예상을 뛰어넘는 활약을 보여주며 팬들에게 큰 기쁨을 선사하고 있다. 여기에 더해 퓨처스리그에서 활약하는 젊은 선수들의 성장세는 한화 팬들에게 더 큰 기대감을 안겨주고 있다. 마침내 긴 암흑기를 벗어나 지속 가능한 강팀으로 발돋움할 수 있다는 희망이 커지고 있는 것이다.
특히 배승수와 같은 어린 선수들이 보여주는 폭발적인 성장세는 한화의 밝은 미래를 보여주는 척도가 된다. 이런 선수들이 앞으로 1에서 2년 내에 1군 무대에 안정적으로 정착한다면 한화는 리그에서 가장 젊고 유망한 팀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 것이다. 경쟁의 선순환 효과. 다양한 포지션에서 유망주들이 성장하면서 한화는 팀 내 경쟁이 더욱 치열해지고 있다. 이러한 선의의 경쟁은 선수들의 성장을 더욱 가속화하는 요인이 된다. 특히 유격수 포지션에서는 심우준, 이도윤, 하주석, 배승수, 그리고 곧 전역할 박정현까지 가세하면서 리그 최고 수준의 포지션 경쟁이 예상된다. 이런 경쟁 구도는 선수들이 더 높은 수준의 기량을 발휘하도록 동기를 부여하고 팀 전체의 경쟁력 향상으로 이어질 것이다. 또한 포지션별로 다양한 옵션을 보유함으로써 부상이나 부진 시에도 안정적인 대체 자원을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코칭 스태프의 역량도 빛난다. 이대진 감독이 이끄는 한화 퓨처스팀의 성공은 코칭 스태프의 우수한 지도력을 보여준다. 젊은 선수들의 잠재력을 최대한 끌어내고 그들의 장점을 살리면서 단점을 보완하는 체계적인 지도가 이루어지고 있음을 알 수 있다. 특히 타격 코치진의 역량이 돋보이는데 배승수처럼 수비형 선수로 알려졌던 유망주가 타격에서도 좋은 성적을 내는 모습은 코칭 스태프의 영향이 크다고 볼 수 있다. 또한 선수들에게 경기 경험을 충분히 제공하고 다양한 상황에서의 대처 능력을 키워주는 운영 방식도 주목할 만하다. 한지훈처럼 포수로 영입된 선수에게 1루 수비까지 겸하게 함으로써 다양한 포지션에 대한 적응력을 높이는 전략적 접근도 눈에 띈다. 한화의 미래 전략과 가능성. 한화는 현재 1군과 퓨처스리그 모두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며 팀의 전체적인 경쟁력을 높이고 있다. 이는 단기적인 성과를 넘어 장기적인 팀 비전과 전략이 잘 작동하고 있음을 의미한다. 특히 다양한 포지션에서 유망주들이 성장하면서 포지션별 선수층이 두터워지고 있다는 점은 앞으로의 전력 구성에 있어 큰 강점이 될 것이다. 한화가 이러한 성장세를 유지한다면 향후 몇 년간 리그 최강팀으로 도약할 가능성이 크다. 퓨처스리그에서 성장한 젊은 선수들이 1군에서도 활약할 경우 팀의 연령대가 낮아지고 미래지향적인 팀으로 발전할 수 있을 것이다.